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분석해볼 종목은 바로 레이크머티리얼즈인데요. 자, 레이크머티리얼즈 그동안의 움직임을 보시면, 자, 최근에 이렇게 올라가는 듯 하다가 빠지고 있어서, 자, 주주분들 걱정 많으실 것 같아요. 이 종목이 과연 다시 올라갈 수 있을까? 올라간다면 또 어디까지 올라갈까? 언제쯤 올라갈까? 그런 고민들 많으실 텐데, 자, 이번 영상 하나로 여러분들의 고민을 덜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이크머티리얼즈 같은 경우에는 이 전고체 배터리 관련 기대감으로 많이 상승했던 종목이죠. 작년 말부터 다시 한번 전고체 배터리 관련된 테마들이 움직이면서 주가가 다시 상승을 했는데, 안타깝게도 여기에서 저항선에 걸려가지고 지금 내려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종목이 앞으로 더 올라갈 종목인가 아닌가, 그것을 구분하기 위해서 딱 두 가지를 봐야 돼요. 자, 차트적으로 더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인가, 두 번째로는 이 종목의 재료가 과연 더 올라갈 종목인가. 자, 그렇게 봤을 때 일단 차트는 이따가 말씀드리고, 재료 같은 경우엔 이 전고체 배터리는 충분히 미래지향성인 재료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전고체 배터리 관련된 이슈들이 계속 나올 거예요. 뭐 BMW에서도 전고체 배터리 개발한다. 그리고 뭐 현대에서도 전고체 배터리 특허 등록했다. 삼성 SDI도 지금 전고체 배터리를 개발하려고 팀까지 꾸린 상황인데, 이게 미래지향적인 기술이다 보니까 이 재료가 계속해서 부각될 겁니다. 하지만 이 단순히 기대감만으로는 좀 힘들어요. 물론 레이크머티리얼즈가 이 황화리튬 기술이 기술 장벽도 높고, 그리고 지금 대량 생산 시설도 갖춰 있다 보니까 이 전고체 배터리 시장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어요. 하지만 아직까지 이 전고체 배터리 기술이 완전하진 않다. 개발 단계이기 때문에 단순히 기대감만으로 상승하는 것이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플러스 확실한 재료까지 붙어줘야 되는데, 그게 뭐 삼성 SDI랑 뭐 다른 업체들이랑 이렇게 공급 계약을 체결한다든가 그런 뉴스가 나와줘야지 정말로 그때는 크게 상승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일단 지금 기대감만으로 상승할 수 있을 때 그래도 이 종목으로 수익 내면 좋으니까, 지금 차트적으로 분석을 해드리자면, 자, 여기 구간 이때 정말 많은 거래가 되면서 장기간 머물렀던 기간이죠. 여기까지 사람들이 많은 기대감이 있었어요. 이때 2차전지 관련 종목들이 많이 올라갔던 시기이기도 하고, 그런데 갑자기 시장이 무너져 내리면서 같이 내려갔기 때문에 여기 물려있던 사람들이 여기 구간에 오니까 급격하게 이렇게 내뱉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거래량을 봤을 땐 여기 매물들이 다 소화되진 않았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간다 하더라도 이 구간에서 조정을 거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은 충분히 거래량이 터지면서 소화될 때까지 한번 지켜봐야 되고, 지금 떨어진다라고 했을 때도 여기 구간을 지지해 주는지 확인한 다음에 다시 한번 반등 타이밍을 노려보면 충분히 여러분들이 여기 구간에서 수익을 얻어볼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뭐 짧게 봐도 이게 뭐 10% 정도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구간이라고 보고 있는데, 그 반등 타이밍 나오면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말씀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매물들을 다 소화하고 난 다음에 이제 전고점 부근까지 가겠죠.
그리고 전고점 부근에서 다시 한번 밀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이때가 기간은 짧은데 그래도 거래량이 많이 터졌단 말이죠. 그래서 1차적으로 여기 매물대 그리고 여기 매물대 이렇게 뚫고 나서야 다시 한번 크게 올라갈 거예요. 그리고 이 상승을 만들려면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확실한 재료가 붙어야 됩니다. 아직까지 전고체 배터리 개발 관련된 기대감만으로 올라가는 게 한계가 있다는 거죠. 이 확실한 재료가 나올 때 더 크게 치고 올라갈 종목이니까 아직까지 충분히 기대해볼 만한 종목이다. 다만 지금 다시 한번 매수 타이밍을 잡아야 될 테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앞으로 이 매수 타이밍 나오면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레이크머티리얼즈 그동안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많이 기다리신 분도 있고, 여기서 기다렸다가 이제 막 올라왔는데 또 무너져 내리니까 허탈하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 레이크머티리얼즈 주주분들 위해서 제가 올해 2월까지 2배에서 3배 정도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 있어서 그 종목을 공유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레이크머티리얼즈 그동안 많이 고생하셨는데 이런 수익들 놓치지 말고 확실하게 챙겨가시라고 이 종목 공유 드릴 건데요. 이 종목 공유 드리기 전에 아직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제가 어떻게 종목을 선정하는지 잘 모르시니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건데요. 우리가 아무리 이 같은 종목을 매매하더라도 누구는 수익 보고 누구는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아무리 역대급 상승을 보여줬던 종목도 우리가 이 매수 타이밍을 놓친다면 손실을 주는 나쁜 종목이 되는 겁니다. 예로 들어서 23년 역대급 상승을 보여줬던 금양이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23년 1월부터 7월까지 6개월 만에 무려 8배 가까운 수익을 주는 종목이에요. 하지만 이런 종목도 잘못된 타이밍에 들어가면은 마이너스 40%라는 손실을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결국 우리가 이 매수 타이밍을 놓친다면 이 종목은 손실을 주는 나쁜 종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확실하게 수익 내는 법을 알아야 되는데, 그 타이밍을 선정하는 게 바로 세력들의 패턴에 달려 있습니다. 저도 이 세력들의 패턴을 모를 때는 항상 고점 부근에서 매수했기 때문에 이 패턴들을 진짜 오랜 시간 동안 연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세력들의 패턴이 나오는 종목들을 모았고, 그 종목들을 키움증권에서 제공하는 이 성과 검증기를 통해서 돌려본 결과 이런 종목들이 무려 1개월 내에 이렇게 큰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을 타이밍만 잘 잡고 들어가면 짧은 시간 내에 정말로 큰 수익을 볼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 타이밍 잡아가지고 문자바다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직접 문자 보낸 내역을 보여드릴 건데요. 자, 실제로 이게 운영되고 있는 사이트고요. 그 중에서 이 덕성이라는 종목을 선택을 해서 보내드렸는데, 11월에 한창 정치 테마주가 불어올 때 한동훈 장관 테마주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보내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11월 20일에 덕성 5,100원 이하로 매수해라 이렇게 말씀드렸고, 상단에 적힌 제 번호랑 동일하죠. 총 300분이 이 문자를 받아보셨습니다.
그러니까 11월 20일 이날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전달드렸고, 그 이틀 후부터 올라가기 시작을 해서 이 6일 만에 무려 2배나 되는 수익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11월 27일에는 갤럭시아 머니트리 7,000원 이하로 매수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때 뭐 비트코인이랑 토큰 증권 관련된 종목으로 추천을 드렸고, 이 종목 역시 11월 27일 이날 매수를 해서 이 5일 만에 무려 2배라는 수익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대표적으로 올라간 종목들을 보여드렸지만은 뭐 10%, 30% 올라가는 종목들도 뭐 상당히 많았는데, 뭐 시간 관계상 이런 것들까지 전부 보여드리지는 않겠습니다. 다만 세력들이 패턴을 보이는 종목을 이 확실한 타이밍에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수익 볼 수 있게 문자로 전송드리고 있고, 자, 이런 종목들을 영상으로 말할 수 없는 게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들어오면서 이 세력들의 패턴이 깨지게 되면 세력들이 물량을 모아간다라고 해서 빨리 갈 수 있는 종목도 늦게 가기 때문에 제가 어쩔 수 없이 문자로 전송을 드리고 있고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린 이유가 이 주식을 하면서 혼자 매매한다는 게 상당히 외롭고 힘든 싸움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 사람이랑 소통하면서 매매하고자 유튜브를 시작했는데 이 구독자가 쉽게 늘지 않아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혜택을 제공하면서 빠르게 채널을 키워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구독 버튼 누르고 구독이라고 문자로 남겨주신 분들께 문자 목록에 추가해드리고 있고, 참여해주신 분들께는 무료 추천 종목과 요청하신다면 종목별 분석 리포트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화나 카톡은 되지 않고요. 제가 문자만 받고 있으며 잘 때는 무음으로 해놓고 있기 때문에 심야 시간에도 언제든지 문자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뭐 혹시 이상한 종목 보내줄까봐 걱정되시는 분들 있으실 텐데, 자, 이거 바로 매수하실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딱 일주일만 어떤 종목을 주는지 그리고 그 종목들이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보고 아니다 싶으면 구독 취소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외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더 이상 문자 보내지 않겠습니다. 저도 자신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이렇게 혜택을 드리려고 하는 거고, 뭐 여러분들이 이렇게 문자 보내는 게 조금 귀찮을 수 있겠지만 이게 뭐 돈 드는 건 아니잖아요. 하지만 이런 작은 행동이 여러분들한테 수익으로 이어질 수 있는 놀라운 혜택이 될 겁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있고 저번에 할까 말까 고민하셨던 분들 솔직히 이렇게 올라간 종목들 보면은 속이 상하잖아요. 자, 이렇게 타이밍 나오는 종목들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 놓치지 마시고요. 나중에 구독자가 많이 늘어나면 사실 이런 것도 제공해드리기 제한돼요. 그래도 저희 채널의 초기 구독자분들한테는 확실하게 혜택을 제공해 드릴 테니까 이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이렇게 문자로 인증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